오십구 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우리 다 같이 함께 힘차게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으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참 깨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의 시간을 온전히 깨어 우리 주 하나님께 올려드리기에 우리에게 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 동안 오직 우리 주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 주 하나님을 느끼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을 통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진정으로 믿으며 나아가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고 다시 한번 우리가 그것을 진정으로 믿으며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 다 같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길 소망하는데요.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신약성경 마태복음, 신약성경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어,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어, 신약성경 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우리 어, 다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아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자, 성도 여러분, 우리 등마루교회는 이 교회력으로 지금 함께 이 대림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함께 묵상함으로 또한 새벽 시간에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나눔으로 함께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지켜나가고 있는 이 대림절은요, 특히 이 예수님의 세 가지, 예수님의 세 가지의 오심을 강조하면서 우리는 생각하고 지켜야 합니다. 하늘 보좌로 버리시고 인간의 몸으로 오심과 또한 각자의 삶 속에 찾아오심과 마지막으로 역사의 마지막으로 다시 오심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를 우리는 잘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준비가 너무나도 잘 필요합니다. 언제나 우리는 말씀에 비추어 우리의 삶을 항상 새롭고 또한 더 잘 준비하며 세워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은요, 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후 오백 년 동안에 약 칠십 년간의 독립기간을 제외하고는 이스라엘은 중근동 지방에 있던 열강들의 속국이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이 이스라엘을 지배하였고요, 또한 헬라 제국이 지배하였고요, 예수님이 오실 때에는 이 로마 제국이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건한 유대인들은요, 약속된 메시아가 속히 자기들이 살고 있는 이 땅에 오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날마다 소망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대통령이 한번 어딘가 공식 행사를 가기 위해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부산을 떨며 열심히 준비해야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만왕의 왕이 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시는 역사적인 사건을 맞이하려면 얼마나 거창하게 준비해야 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동원되어야 할까요?
그런데 막상 만왕의 왕이신 그들이 그렇게 소망하고 기다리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을 때 유대 땅에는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만왕의 왕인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탄생한 것을 아는 사람은 극히 드물었습니다. 유일한 움직임은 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신 자로 삼으신 세례자 요한의 외침뿐이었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마태복음 삼 장 말씀에는요, 예수님과 같은 시대를 살았던 세례자 요한, 이 세례자 요한은 주님의 오심을 어떻게 준비했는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요, 오늘은 주님을 기다리는 자, 주님을 기다리는 자라고 하는 주제로서 우리도 과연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보면서 어떠한 준비를 우리가 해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는 과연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으로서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을 기다리는 자는 예수님에 대한 바른 이해가 있어야 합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자는 예수님에 대한 바른 이해가 있어야 합니다. 이 복음서들, 사복음서에 있는 이 복음서들마다 서두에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분명하게 하나하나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에서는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한 새로운 구원의 시작이요 메시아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이어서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은 임마누엘, 즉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요 구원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을 참 하나님이요 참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또한 말씀, 생명, 빛, 은혜, 진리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대림절을 맞이하며 예수님이 누구신지 다시 한번 묵상해보고 그분께 대한 믿음을 새롭게 고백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본문 말씀에서 칠 절 말씀에서 임박한 진노라는 표현, 그리고 이어서 십 절 말씀에서 도끼, 십 절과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서 불이라고 하는 단어들을 통하여 심판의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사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물론 구원자이시지만 장차 오실 주님은 심판하실 주님으로 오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추수하는 농부가 손에 키를 들고 타작마당에서 곡식을 떨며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듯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찾아오실 심판의 날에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받지 못한 자들에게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불에 던지리라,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라고 세 번이나 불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아직 시간이 있을 때, 주님께서 아직까지 다시 찾아오시지 않았을 때 예수님을 우리의 진정한 구주로 우리는 날마다 영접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때에는 구원의 문이 닫힙니다. 시간이 지난 후에는 믿지 않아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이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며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예수님이 어떻게 오시는지, 그리고 예수님을 무엇을 하러 오시는지를 분명히 하여 온전히 그 예수님을 믿으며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을 기다리는 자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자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이 절 말씀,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아멘. 이 대림절, 우리가 지키고 있는 이 대림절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오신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위해 자신을 준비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하여 가장 필요한 것이 우리에게는 회개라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잘못되었으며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영적 각성이 필요하고 돌이킴의 회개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본래 이 회개를 뜻하는 원어인 메타노이아는 돌이킴, 의식의 변화 등을 뜻하는 그러한 용어의 단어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는 정도가 아니라 근본적인 삶의 자세의 변화, 마음의 변화를 뜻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당시 이 유대인들의 가슴 속에 메시아에 대한 열망이 강하게 불타오르고 있었고 새로운 출애굽의 역사를 그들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세례자 요한이 광야에 나타나 불같은 말씀을 증거하여 백성들의 마음을 준비시켰습니다. 그는 말로만 아니라 삶을 통해서 회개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부끄러운 습관들과 죄의 문제들을 적당히 포장하면서 선행이나 신앙과 관련된 행사에 참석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진정으로 뉘우치고 잘못된 자리와 습관으로부터 돌이켜야 한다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회개의 열매가 너무나도 간절하게 요구되는데, 그것은 세상으로부터 분리되는 것도 아니고 거룩한 일에만 전념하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사회 속에서, 세상 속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 분명한 열매가 맺어져야 합니다. 누가복음 삼 장 말씀을 보면 세례자 요한은 두 벌 옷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지 못한 사람들과 나누고 먹을 것이 넉넉한 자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나누라고 하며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인자함을 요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리들과 군병들도 권력을 남용하지 말고 계명들을 지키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이 대림절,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가져야 할 모습입니다. 가진 것을 함께 나눌 수 있고 자기를 내어주는 이 사랑의 실천이 주님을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십이월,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십이월을 맞이하여 이 한 해를 마무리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 마, 이 십이월을 마무리하면서, 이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면서 섬김과 나눔을 잘하고 또한 돌아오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러한 섬김과 헌신이 이천이십이 년보다 더욱더 많아지고 배가 되어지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을 기다리는 자는 자신의 사명에 충실해야 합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자는 마지막으로 자신의 사명에 충실해야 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 말씀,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아멘.
세례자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의 말씀이자 참 빛이심을 증거하기 위해 먼저 보내심을 받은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빛이 아니고 빛에 대하여 증거하는 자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구름대와 같이 몰려들어 이 세례자 요한의 메시지를 듣고 그 앞에서 무릎 꿇고 자신의 죄를 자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한을 하나님이 보낸 사람으로 여기고 그를 따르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자신의 능력이나 업적을 과시하면서 얼마든지 우쭐할 수 있는 상황이 찾아왔지만 세례자 요한은, 오늘 말씀에 나오는 요한은 자기가 설 자리를 분명하고 확고하게 잘 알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자신은 자기 뒤에 오시는 분의 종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하며 자기를 겸손하게 낮추고 다시 오실 예수님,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을 높이는 그런 자로서 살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 또한 이 땅에 있는 우리들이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자세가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세례 요한의 자세인 것 같습니다. 세례 요한과 같이 우리 자식, 자기 자신을 알고 자신의 사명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에 충실하게 감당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 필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약간은 교만할 수도 있고요, 약간은 우쭐대고 싶을 수도 있고요, 때로는 자기가 한 업적을 남들에게 자랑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 모든 것이 다 자랑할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는 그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다리며 날마다 겸손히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모든 일에 항상 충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등마루 가족 여러분, 세례자 요한이 그리스도를 위해서 준비한 사역은 죄사함에 이르는 그러한 사역이었습니다. 요한이 베푼 세례의 궁극적인 목적은 온 이스라엘 공동체가 회개하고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시대의 세례자 요한이 되어 여러분들의 말과 삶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말을 통해서, 성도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이 시대의 새로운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실 때, 헌신한 사람을 찾으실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기꺼이 나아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주님께서 오신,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에 이미 오신 주님이 보여주신 사랑에 늘 감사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 중에 바라보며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속 깊이 모셔드리기 바랍니다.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삶 속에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거두면서 가정과 교회와 삶의 현장에서 세례자 요한과 같이 겸손하고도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능력 있는 종들, 하나됨을 이루는 평화의 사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회개하여 새로워지고 이 세상의 어둠에 빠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에 집중하며 두려워하지도 자만하지도 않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머리에 지식만 가득한 종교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회개의 열매를 맺는 참된 믿음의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며 날마다 삶의 현장에서 주의 길을 준비하는 사명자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그리스도를 시인하여 주님 안에서 사는 진정한 회개의 삶을 살게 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생활 속에서 날마다 죄사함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며 끊임없는 말씀과 기도 생활을 통해 죄를 멀리하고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 진정한 회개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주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이 새벽의 시간 우리 한마음 한뜻으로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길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첫 번째로 기도할 때 주님 앞에서 우리가 항상 겸손함을 잃지 않도록 매일매일 노력하고 우리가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첫 번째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이어서 두 번째로 기도할 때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에 감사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 중에 잘 준비하며 기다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신 후에 각자 가지고 계신 문제와 어려움 그리고 슬픔과 또한 마음에 품고 있는 기도 대상자들이 있다면 그들을 놓고 기도하시다가 각 자유롭게 각자의 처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